안녕하세요. 보건복지티비입니다. 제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긴급재난지원금 전국민 지급하기로 되었는데요. 여전히 많이 하시는 질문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질문 열 가지를 준비해가지고 이 영상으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급재난지원금 관련한 열 가지 질문인데요. 먼저 가구원 기준 확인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다음에 현금으로 받을 수 있는지, 언제부터 신청할 수 있는 건지, 또 아무 때나 신청하면 되는 건지, 그 다음에 세대주가 아닌 세대원 대리인도 신청이 가능한지, 그리고 못 받는 경우가 있을까? 그리고 사용 가능한 가게는 어디고, 또 내가 받은 돈 중에 일부만도 기부할 수 있는지, 내가 기부하면 그 돈은 어디에 쓰이게 되는지, 그 다음에 내가 받게 되는 긴급재난지원금이 혹시나 연말정산 등에서 내 소득으로 잡히는지에 대해서 총 열 가지로 나눠가지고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구원 기준. 이 가구원에 대해서 가구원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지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확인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긴급재난지원금 조회 서비스 홈페이지가 현재 개발 중입니다. 그래서 이 주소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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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긴급재난지원금 점 케이알 이렇게 가운데 한글로 그냥 쓰시면 되고요. 이쪽으로 접속하시면 되고, 잘 모르겠는 분들은 네이버에서 긴급재난지원금 조회라고 검색을 하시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오월 사일부터, 오월 사일부터 가능하다는 거 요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이 홈페이지에서는 대상자 여부, 그러니까 세대주가 신청하게 돼 있으니까 내가 세대주인지 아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등록되어 있는 가구원 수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들이 질문이 가장 많으세요. 왜냐하면 실제로 따로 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뭐 같이 사는데도 분리되어 있는 분들도 계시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오월 사일날 나오는 이 홈페이지에서 최종적으로 조회를 하시면 되고요. 혹시나 조회된 내용이 실제 내용과 다르다, 다른데 내가 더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다르다 라는 경우에는 이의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의 신청하셔서 본인이 받으실 수 있는 것들은 충분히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해결했고요. 두 번째 질문, 현금으로 받을 수 있나? 자, 긴급재난지원금 현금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옵니다. 자, 받을 수 있는데요. 어떤 분들이냐면 긴급한 지원이 필요한 가구, 여기만 현금을 지급해드리고요. 자, 긴급한 지원이 필요한 가구라 하면은 생계급여를 받으시는 분들, 기초연금을 받으시는 분들, 그 다음에 장애인연금을 받으시는 가구, 이렇게 총 세 가지 관련해서 정부에서 급여를 받고 계시는 분들이 이제 현금으로 받게 되는 대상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오월 사일부터 현금으로 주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현금은 지금 관련돼서 연금을 받으시거나 급여를 받고 계시는 계좌로 자동적으로 이체가 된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어, 별도로 신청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긴급지원 가구는 별도 신청이 필요 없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혹시나 이분들 중에는 이제 좀 생활이 어렵다 보니까 압류를 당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부에서 이런 것까지 신경을 써서 압류 방지 통장을 활용해서 지급을 해가지고 진짜 필요하신 분들은 꼭 쓸 수 있도록, 그 돈을 꼭 본인들이 쓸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언제부터 신청할 수 있나? 자, 본인이 선택하는 지급 방법에 따라서 신청할 수 있는 시기가 다릅니다. 자, 다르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자, 만약에 내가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포인트를 충전하는 방법을 택하겠다라고 하면은 오월 십일일부터 삼십일일, 그리고 오월 십팔일부터 삼십일일 이렇게 오월 달에 신청하시면 되는데, 온라인으로 신청하실 분들은 오월 십일일부터 하시면 되고요. 방문하실 분들은 오월 십팔일부터 방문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신용카드, 체크카드 포인트 충전이고요. 그 다음에 지역사랑 상품권이나 이 선불카드로 받으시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월 십팔일부터 유월 십팔일까지 한 달 동안 가능하시고요. 온라인 경우에는 이런데 오프라인 같은 경우에는 똑같습니다. 오월 십팔일부터 유월 십팔일. 그래서 어, 지역사랑 상품권이나 선불카드 쓰실 분들은 이렇게 오월 십팔일부터 유월 십팔일 한 달간 신청이 가능하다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청하기 어려우신 분들 계시잖아요. 고령자분이나 장애인이 혼자 거주하시는 가구 같은 경우에는 주민센터에 전화하시면 주민센터에서 직접 어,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으로 찾아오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진짜로 신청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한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제가 알려드린 날짜에 아무 때나 신청하면 되는 걸까요? 어, 이제 아무래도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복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사람들이 몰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혼잡을 피하기 위해서 출생연도 끝자리 요일제를 적용합니다. 아, 근데 출생연도 끝자리 요일제 저희 다 알고 있죠? 마스크 요일제랑 같은 겁니다. 그래서 월요일은 출생연도의 끝자리, 예를 들면은 팔십일 년생이면 이렇게 되는 거고, 그다음에 뭐 칠십칠 년생, 뭐 육십삼 년생 이런 식으로 끝자리를 보는 거예요. 여기 일, 칠, 삼 이런 식으로 본인의 끝자리에 따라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자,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토요일, 일요일에는 그냥 신경 안 쓰고 다 받겠다라고 했는데, 방문 신청하실 분들은 당연히 주민센터나 은행이 토요일, 일요일은 근무를 안 하기 때문에 불가능하시겠죠? 그거 참고해 주시고, 자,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오월 십일일부터 십오일까지 딱 오 일만 요일제 하겠답니다. 왜냐면 온라인은 어차피 어, 몰리더라도 한 오 일 정도 지나면 자연스럽게 몰리는 게 풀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온라인은 이렇게 오 일만 요일제 하는데, 방문 신청 같은 경우에는 계속 요일제 한다는 거, 요거 참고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말에는 방문 신청 안 된다는 것도 꼭 확인하셔서 헛걸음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리 신청에 대한 여부가 굉장히 질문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세대원이나 대리인의 신청이 가능하냐? 현장 방문하시는 경우에는 위임장을 지참하시면 대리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현장 방문이라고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자, 지역사랑 상품권이나 이 선불카드를 받으시는 분들의 경우에서만 현장 방문, 그러니까 오프라인 방문할 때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세대원 대리인이 있죠. 오월 십팔일부터 유월 십팔일까지 지역사랑 상품권 혹은 선불카드 받으시는 분들만 방문 신청이 가능한데 위임장을 꼭 지참하셔라. 이게 결론입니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중요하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어, 그래서 대리 방문은 결국 지역사랑 상품권이나 선불카드만 가능하고, 뭐 다른 방식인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세대주만 신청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끔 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중에 나는 못 받는다는 얘기가 있는데 사실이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렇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백 퍼센트 받습니다. 그래서 뭐 본인이 어떤 직업을 갖고 있냐, 그리고 본인이 뭐 어디 살고 있느냐, 그 다음에 내가 돈을 많이 번다 혹은 돈을 적게 번다, 그리고 나는 나이가 많다 혹은 우리 아이는 뭐 이제 한 살, 두 살이다, 뭐 이런 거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이 대한민국 국민으로 등록이 되어 있다면 백 퍼센트 받게 되십니다. 뭐 실업급여를 받고 있고, 뭐 그 다음에 기초연금을 받고 있고, 뭐 국민연금을 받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우리 애들은 아동수당을 받고 있다, 못 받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그냥 어떤 수당을 받고 계셔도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백 퍼센트 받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받게 되는 뭐 그 지원금을 어디서 쓸 수 있는 거냐? 당연히 현금으로 받으신 경우에는 아무 데서나 쓸 수 있겠지만 현금 이외의 방법들은 쓸 수 있는 공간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 일단 대형마트, 백화점, 온라인 쇼핑몰, 면세점, 유흥업소, 사행성 오락시설, 그다음 귀금속 가게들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자, 긴급재난지원금은 말 그대로 긴급한 상황에 재난을 극복하기 위한 기금이고, 재난은 우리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가게를 운영하는 소상공인분들도 같이 재난을 겪고 있기 때문에 이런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 경제 활성화를 위한 그 복지 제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곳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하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요 질문도 많아요. 그래서 공공요금이나 휴대폰 요금 혹은 내 보험금 낼 수 있냐 질문하시는데, 이것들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뭐 가능한 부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기본적으로 지금까지 나온 원칙상에서는 요것들은 전부 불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쓸 수 있냐에 따라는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지역상품권은 지자체별로 정한 사용처가 있을 거고요. 신용체크카드의 포인트는 아이돌봄 쿠폰 사용처라고 되어 있는데, 어, 아마도 전 국민에게 지급되면 당연히 우리 가게는 받으려고 노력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점점 더 사용처가 늘어날 거라서 오늘 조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꼭 잊지 말아야 되셔야 할 내용이 팔월 삼십일일까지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 지금 정부에서는 여러 가지 안을 내고 있는데 아마도 팔월 삼십일일까지는 전부 다 사용하는 걸 권고하고 그 후에는 사용이 안 되도록 하는 방법도 고려하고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팔월 삼십일일까지는 꼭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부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자, 근데 뭐 내가 백만 원 받는다고 해서 백만 원 다 기부하는 분도 계시지만 그 중에 일부만 기부하실 분도 계시잖아요. 이게 가능하냐? 라는 질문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신청하실 때 내가 얼마를 기부할지를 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 얘기인 즉슨 만약에 사 인 가구라서 백만 원을 받게 된다면 나는 사십만 원만 기부하고 육십만 원은 우리 집에서 쓸래, 이렇게 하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일부 기부가 가능하다, 이게 결론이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본인이 이제 신청을 하시지 않았다 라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전액이 기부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부를 하셨으면은 나중에 연말정산 하실 때 십오 퍼센트의 세액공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데, 이제 오늘 나온 기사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헷갈리고 계신데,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제 본인이 연말정산 해가지고 뭐 소득세 이걸 내실 게 없으시다면 기부공제 혜택을 따로 받으실 게 없습니다. 이게 뭐냐? 그래서 연말정산에서 뭐 다 이것저것 계산해봤더니 내가 근로소득세를 얼마 내야 되는 거죠. 근데 실제로 막 뭐 이것저것 공제하다 보니까 뭐 내가 딱히 내는 세금이 없어요. 그래서 공제할 게 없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기부 공제 혜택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게 혜택이 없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내가 깎일 게 없기 때문에 안 깎이는 건데 이걸 혜택이 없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지 조금 헷갈리긴 한데, 뭐 어쨌든 이제 기부금을 내신 분들은 십오 퍼센트의 연말정산 세액공제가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뭐 기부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뭐 대한민국 육천만, 오천만이 넘는 국민이 얼마씩이라도 기부를 하게 되면 그렇게 큰 돈은 과연 어디에 모이고 어떻게 쓰일까요? 자, 고용보험기금으로 편입이 된다고 합니다. 자, 고용보험기금에 편입되면 그럼 도대체 어디로 쓰는 건데, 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실직하신 노동자분들이나 무급휴직자의 지원에 쓰이겠다라고 정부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이렇게 기부한 돈은 결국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에게 지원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약간 좀 뭐 절차가 어떻게 되냐, 내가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이제 저희가 지자체에다가 어, 이걸 주세요라고 신청을 할 때 이제 기부금을 얼마 내겠다라고 신청을 하잖아요. 뭐 그게 백 퍼센트가 될 수도 있고 뭐 오 퍼센트가 될 수도 있고, 기부금을 신청하게 되면은 그 신청된 걸 지자체에서 다 모아서 근로복지공단에다 접수를 합니다. 그러면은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이걸 접수된 금액을 다 받아가지고 본인들이 관리하는 이 고용보험기금으로 편입을 시키고요. 이렇게 편입된 고용보험기금은 여기 나와 있는 실직한 노동자나 무급휴직자의 지원 등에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어, 절차로 진행이 된다 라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긴급재난지원금을 받으시는 분들 중에 혹시나 내가 이 돈을 받아서 특정 기준을 넘어서서, 어, 소득으로 잡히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어, 그렇지 않습니다. 정부가 지급하는 복지급여는 세금을 걷지 않기 때문에 딱히 본인들의 소득으로 잡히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신청하셔서 받아서 좋은 데 활용하시고 유용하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총 열 가지 알아봤고요. 어, 본인들이 해당하시는 부분이나 좀 궁금한 게 있으면 다시 그 부분으로 돌아가서 조금씩 조금 천천히 다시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건복지티비는 여러분이 놓치는 건강정보와 복지 혜택을 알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른쪽에 있는 추천 영상은 소비쿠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감사합니다.